안녕하십니까, 효정이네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오늘은 12월 하순 평일이고요. 오늘 아침 기온은 영하 한 3, 4도 시작을 해서 현재 낮 기온 영상 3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와이프가 오늘 날씨 추운데 바이크 타고 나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는데 또 그냥 집에 있기는 뭐해서 얘기하지 않고 몰래 바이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주 신북면에 돈가스집 받은 집이 있는데요. 거기서 점심을 먹고 이포대교를 넘어서 차 한잔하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구독자님과 모든 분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와이프는 춥다고 나가라고는 하지 말지만 또 바이크에 또 열선 기능이 잘 돼 있고 또 그 스키복 같은 투어 바지, 또 이제 열선 조끼, 이 정도만 하면 웬만한 추위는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바이크 타는 데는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장비만 잘 갖추면 뭐 겨울이라도 취미생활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겨울이라고 해서 너무 또 이렇게 웅크려있지 말고 좀 이렇게 활동적으로 이렇게 생활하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곧 양만장을 지나가는데요. 아침부터 기온이 너무 낮아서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네요. 과연 카페피트 건너편에도 한 대도 없고 양만장에도 역시나 없습니다. 양근대교를 건너갑니다. 보통 양근대교를 넘어서 저쪽 남쪽면 수청리로 해서 투어를 하는 게 좋아하는 투어 코스인데요. 이번에는 이 반대쪽으로 저쪽 여주 신북면 쪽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그쪽에 돈가스집 봤던 곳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갈 거고요. 한 16km 정도 가면 될 것 같네요. 복귀할 때는 이포대교를 넘어서 복귀를 하겠습니다. 지금 가는 방향이 여주 신북면 쪽인데 뭐 카페들도 많고 식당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뭐 한 번 정도 가봐도 될 코스 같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배꼽시계 라는 식당이고요. 코스 종류가 주 메뉴 같아요.
금방 화덕구이 생선구이하고 동태탕 집이 지나왔는데 다음에는 꼭 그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도 많고. 여기 국수집도 국수당 다음에 또 와보는 걸로. 다음에 와볼 곳이 많아집니다. 점점. 당빛 가마솥 수제 돈가스 이쪽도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 당비 돈가스 집을 가려고 하다가 변경을 한 거고요. 두 집도 특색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배꼽시계로 정했습니다. 2km 남았습니다. 웨이팅도 뭐 가끔 있다고는 하는데 주말이 아니라서 웨이팅 할 것 같지는 않네요. 배꼽시계가 다가갑니다. 내 배꼽시계도 작동을 했어요. 찰깍찰깍 배가 고파요. 여긴데? 배꼽시계. 휴무? 뭐야? 아하. 네, 이럴 줄 알았어. 아하. 꼭 이런 날이 많은데, 월요일 날이 휴무라고 했는데, 내부 수리 중이네요. 내부 수리 중. 원래 휴무 날은 월요일이고, 내부 수리 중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당빛으로 가는 걸로. 멧돼지가 다 있네. 뭐야 이게? 어이구, 무시무시.
며칠 후 차를 이용해서 다시 왔었는데요. 상호가 유미락 경양식으로 변경되어 있었고요. 점심시간대라서 대기자들이 많아 웨이팅을 했지만 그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인근 배꼽시계라는 상호만 같은 식당이 있으니 꼭 입구 멧돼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보 좌회전. 자, 당빛 프란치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당빛의 뜻은 당신이 빛입니다의 줄임말.
웃음 가득한 날들이 떠오르네. 느리게 가면 너무 지루해. 빠른 바람에 흔들리는 콧노래.
메뉴 뭐 있나요?
혼자 드실 거잖아요.
네.
돈가스 하나면은 뭐 딴 건 드실 거 그냥
도로변을 지나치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먹으시죠.
웃음 가득한 날들이 떠오르네. 효정이 라이프스타일 함께 인생도 바이크처럼 자유롭게 바이크 툭툭툭
배가 고파서 허겁지겁 먹은 듯 하네요.
밤하늘의
잘 먹었습니다. 자, 잘 먹고 갑니다.
툭툭툭 야야야야야 인생도 바이크처럼 자유롭게.
코스는 차 한잔 해야죠. 그래서 이포대교 방향으로 갈 거고, 이포대교 넘자마자 양평가는 쪽 그쪽에 그 좌측에 카페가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차 한잔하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눈이 엄청 많네 또. 이렇게 다니는 게 좋긴 한데 눈이 많습니다. 그래도 이런데 엉다진 곳은 블랙아이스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서 너무 눕히면 안 돼요. 뭐야 이게? 이런 길이 다니네. 여기는 한기오름입니다. 오, 오름. 오름. 어허. 그게 괜찮네? 응? 괜찮은데? 와, 또 이런 길이 다 있어. 야, 멋집니다. <clears throat>
오후 늦은 시간이 되니 기온이 더 떨어지는 것 같아 조금 더 서둘렀습니다.
자, 이포대교를 넘어갑니다.
변을 지나 친구들을 보며 웃음 가득한 날들이 떠오르네.
자, 남한강 전망대 카페 도착했습니다.
효정이라이프스타일 함께 인생도 바이크처럼 자유롭게 바이크 툭툭툭 터널을 지나 밤하늘의 별들이 춤추네.
남한강이 보이는 카페.
바이크 툭툭툭 야야야야야 인생도 바이크처럼 자유롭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